안녕하세요 여러분, 유튜버 아궈예요. 자, 오늘은요 오랜만에 내돈내산 신상 쿠션 리뷰를 데려왔습니다. <laughs> 제가 오늘 보여드릴 제품 리뷰는 바로바로 에뛰드 신상 쿠션이죠. 에뛰드 하우스 더블 래스팅 쿠션 글로우 뉴트럴 베이지 컬러를 구입했어요. 에뛰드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저는 사실 처음 써보거든요. 그래서 요 에뛰드 신상 쿠션이 얼마나 반짝반짝하고 글로우가 엄청 반짝반짝하고 윤광나는 그런 쿠션이란 뜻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집에 있는 그런 글로우 쿠션 중에 생각을 해보다가 진짜 잘 쓰고 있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요 페탈 컬러랑 같이 비교해보는 영상을 데려왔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좀 글로우하고 반짝반짝한 그런 쿠션 비교 영상이 될 것 같아가지고 귀걸이도 엄청 블링 블링하고 반짝반짝한 그런 제품으로 선택을 한번 해봤어요. 좀 너무 좀 거슬리나? 오늘은 반짝반짝한 그런 리뷰가 될 것 같은데요. 그럼 이제 바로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하나, 둘, 셋! 후! 자, 첫 번째 제가 오늘 소개해드릴 바로 기대고대되는 에뛰드 하우스 신상 쿠션, 에뛰드 하우스 더블 래스팅 쿠션 글로우 뉴트럴 베이지 컬러입니다. 요 쿠션이랑 오늘 제가 비교 쿠션 할 제품인데 요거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SPF 42 PA 뿔뿔이에요. 일단 자외선 차단 효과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에스쁘아 제품보다는 에뛰드 하우스가 쓴 것 같네요. 그리고 용량 같은 경우에도 여기 보시면 뭔가 두께감이 얘가 조금 더 커 보여요. 그래서 실제로 용량이 얘가 더 큰 건가 싶었더니 에뛰드 하우스가 15g이고 에스쁘아 글로우 쿠션 같은 경우는 13g이에요. 그래서 용량이나 가격이나 그리고 자외선 차단도 에뛰드 하우스 신상 쿠션이 조금 더 괜찮은 것 같네요. 일단 한 개봉부터 해볼게요. 개봉을 하면 이렇게 이런 느낌. 말랑말랑한 이런 에뛰드 하우스라고 적혀있는 쿠션 퍼프가 일단 보이고요. 엄청 기대되는 여기에 잡을 수 있는 손잡이가 이렇게 부착되어 있어서 요걸 잡고 뜯으면 돼요. 저는 너무 밝은 컬러는 목이랑 얼굴이랑 경계가 좀 있는 것 같아가지고 뉴트럴 베이지 컬러를 선택했어요.
입자가 굉장히 약간 있죠? 색상이 약간 그렇게 밝은 색깔을 선택한 게 아니라 가지고 약간 색깔이 조금 톤 다운된 베이지 컬러예요. 에스쁘아 글로우 쿠션 같은 경우에는 페탈 컬러이고요. 마찬가지로 요거 제품은 사실 좀 사용해서 퍼프가 조금 더러워요. 그리고 얘를 오픈을 하면 이런 느낌. 지금 앞에서 보여드렸던 에뛰드 신상 쿠션보다는 조금 더 입자가 조밀조밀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이 제품도 역시나 약간 좀 톤 다운된 컬러라서 에뛰드 하우스보다는 조금 더 톤 다운된 느낌이 들어요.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워낙 지속력이 좋은 제품이라고 해가지고 엄청 엄청 기대가 되는데 일단 먼저 한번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뛰드 하우스는 이쪽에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렇게 이런 느낌. 굉장히 촉촉해요. 이렇게 굉장히 크리미하고 촉촉한 타입이에요. 그리고 색상은 약간 너무 밝은색 컬러가 아니라서 그런지 뭔가 목이랑 얼굴이랑 경계가 별로 없는 느낌이에요. 그리고 요거는 오늘은 쿠션 리뷰를 할 거라서 베이스는 생략하고 눈이랑 눈썹 화장만 했어요. 자, 어떤가요? 제가 얼굴에 약간 홍조가 있는 편이라 가지고 여기 전후 피부 모습이에요. 그죠? 가까이서 보시면 굉장히 좀 가벼워요. 에뛰드 쿠션은 사실 처음인데 이게 생각보다 괜찮다라는 생각이 드는 게 촉촉하면서 그래서 들뜨지 않고 약간 윤광이 나요. 딱 진짜 글로우 쿠션 같네. 그죠? 그리고 이게 long lasting 효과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가격대도 착한 데다가 커버도 생각보다 제 붉은 피부를 좀 잘 가려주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약간 윤광이 나요. 그 다음으로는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을 사용해 보도록 할게요. 이 제품은 여기 피부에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제품도 굉장히 가벼운 텍스처예요. 딱 좋은 게 일반 쿠션 같은 경우에는 커버력이 참 좋았던 쿠션은 사실 찾기 어려웠는데 요거 같은 경우에는 커버력이 그렇게 좋진 않아요. 요 두 제품 모두 다. 근데 가벼워요. 가볍고 살짝 윤광이 나가지고 피부 자체가 굉장히 약간 좀 원래 피부가 좀 좋았던 것처럼 보여서 너무 좋은 것 같더라고요. 비글로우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제 개인적으로 생각이 드는 건 촉촉한데 뭔가 보송보송한 마무리감, 그리고 무게감이 가볍웠고 그래서 들뜸 같은 것도 없고 진짜 가볍게 발라서 좋았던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해서 제 피부에 여기는 에뛰드 신상 쿠션, 여기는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입니다. 여기 사용을 했을 때 윤광 이 정도, 그리고 여기 에뛰드 하우스 글로우 쿠션. 사실 여기 이렇게 딱 봤을 때 그냥 개인적으로 딱 느꼈을 땐 에뛰드 하우스보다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이 더 화사해요. 그리고 커버력도 얘가 더 좋은 느낌인 것 같아요. 제가 당체에 좀 붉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저도 둘 다 약간 어두운 컬러를 사용을 했거든요. 근데 이게 조금 더 보송보송하고 조금 더 밝고 커버력도 더 좋은 것 같아요. 오히려 여기서 반반 딱 사용을 했는데 이거보다 이게 더 글로우한 느낌, 반짝반짝하고 윤광되는 느낌이 더 드는 것 같네요. 글로우니까 왠지 휴대폰에 찍힐 것 같긴 한데 얼마나 찍히는지도 한번 보도록 할게요. 먼저 에뛰드 하우스부터 이렇게 꽤나 많은 면적을 차지하고 있고 찍혀지죠? 그리고 에스쁘아 비글로우 쿠션도 한번 찍어볼게요. 이렇게 더 많이 찍히네요. 약간 보송보송한 마무리감은 에스쁘아보다는 에뛰드 하우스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커버력이나 그 사용감, 그런 가벼운 느낌 이런 거는 아무래도 에스쁘아가 더 좋았던 것 같아요. 가격대는 사실 에뛰드 하우스가 요 에스쁘아 쿠션보다 조금 더 저렴하고 용량도 많고 자외선 차단 기능까지 있고 그래서 조금 더 괜찮지 않나. 거기다가 제가 요렇게 구입을 했거든요. 근데 여기 안에는 보통 있었던 요 리필용에 플러스 퍼프까지 4개나 넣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요거는 가성비도 너무너무 좋고 활용도도 너무 좋아가지고 이거 괜찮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사용감은 좀 여기서 보면 딱 느끼실지 모르겠지만 여기 멀리서 조금 찍어볼게요. 근데 이게 더 광이 좀 나요. 그죠? 그래서 약간 글로우한 느낌은 얘가 더 압승인 것 같아요. 자, 오늘은 에뛰드 하우스 신상 쿠션 더블래스팅 쿠션 글로우 뉴트럴 베이지 컬러랑 에스쁘아 프로테일러 비글로우 쿠션 페탈 컬러를 비교해본 영상을 데려왔어요. 마무리 영상을 찍으려고 한 번 더 덧발랐는데 한 번 더 덧발라도 글로우한 그런 느낌이 얘가 더 강해요. 그리고 좀 보송보송하고 촉촉한 느낌도 아무래도 에스쁘아가 더 압승인 것 같아요. 역시 약간 에스쁘아의 그런 위엄을 따라잡기엔 조금 에뛰드 하우스 신상 쿠션이 조금 덜 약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자, 그래서 오늘은 진짜 간만에 내돈내산 리뷰 에뛰드 하우스 신상 쿠션 리뷰를 데려왔었어요. 다음번에는요, 조금 더 퀄리티 있고 즐거운 영상 많이 많이 데려오도록 할 테니까요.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많이 많이 눌러주시고요. 그럼 우린 다음에 봐요. 안녕!